여기는 강원도동해시 가세해변입니다. 가세. 말 그대로 해변이고, 해수욕하기는 오늘 특히나 파도 쳐서 심하고요. 파도 안 칠 때는 그래도 해변이 좀 더 노출되어 있더니 했는데, 저번에 왔을 때 저쪽 언덕에 철길 건너는 횡단로가 있어서 넘어와서 저 위에서만 보고 갔는데, 여기 어떻게 내려오나 했더니 보니까 이렇게 저 사이클 내려오는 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수영금지라고 명확하게 써 붙여 있습니다. 저기 간이 화장실 하나 있나 보다. 여기는 지금 한섬해변에서 고불개 거쳐서 2km 정도 걸어서 2km 정도. 차는 일로 못 들어오게 하고 저 언덕에서 세워놓고 한 500m 걸어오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가 가세고요. 저 돌 돌아가면 바로 이어져 있는 해변이 하평해변입니다. 하평. 그래서 여기는 가세, 저 보이진 않지만 저 언덕에선 보이겠죠? 하평. 예쁘긴 한데 철길에 막혀 있고 접근이 어렵고 야영 텐트 불가하고 군사지역이라 저녁에는 접근이 안 되겠죠. 그래서 해변이 예쁘긴 한데 바람 쐬러 잠깐 왔다가 낮에 놀고 저녁에 빠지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동해시 주민들한테는 여기 산책 코스인가 봐요. 저쪽 가서 한번 또 찍겠습니다. 하평 찍으면서.